예, 어둠이 심장을 파고들지 못하게 하라. 어둠이 심장을 파고들지 못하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꽃을 심죠. 이렇게 식물을 심어놓으면은 낮보다도 밤에 자란다 그럽니다. 어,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탄할 때 믿음이 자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인생의 어둠의 시간, 이렇게 밤 시간에, 그러니까 일종의 고난의 시간이죠. 그때 믿음이 자라난답니다. 오늘 초점은 믿음의 자라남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막 자라나려고 그러면은 어둠의 시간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이 고난의 시간을 잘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유혹의 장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우리 요셉을 유혹하고 또 이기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 살필 건 이거예요. 의로운 행동을 했잖아요. 의로운 행동을 했는데 결과가 나쁜 겁니다. 이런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이때가 어둠의 시대거든요. 아, 이럴 때 믿음이 자라는구나. 일단 이렇게 생각하라고요. 이게 바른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일을 할 때 결과가 좋아야 된다. 이게 우리 상식입니다. 그냥 말씀대로 순종하면 잘 돼야죠. 뭐 다 그래요, 원래. 원래 그런데 또 종종 그러지 않을 때도 있다니까요. 우리는 그걸 결과주의라 그러는데 결과주의의 숭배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결과주의는 인광보죠. 불교에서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건데 어, 기독교는 그보다 더 큰 개념이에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결과주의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이겼더니 그 죄를 뒤집어 쓰고 체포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왜 그렇게 됐죠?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 신의를 지킨 거 아니에요. 주인과의 신의를 지켰고 하나님과 신의를 지켰고. 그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하고 자기 인간관계 속에서도 주인 앞에 신실하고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과는 안 좋잖아요. 아마 요셉도 뭐 인간이니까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의아했을 겁니다. 이상하다. 그리고 또 비애감에 젖었을 것이고, 이거 이상하다, 이런, 이런 게 아닌데. 그리고 본인이 뭐 이렇게 너무 큰 마음만 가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억울해했던 것 같아요. 그 뒷자, 뒷부분에 보면요, 그 관원들에게 감옥에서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십사, 십오 절, 특별히 십오 절을 보니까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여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사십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옥에 갇힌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억울하다 그 얘기잖아요. 나 여기 옥에 갇힐 일 하지 않았어. 그 이 요셉도 사실은 다 이해한 게 아니라고요. 의아함이 있었죠. 요 장면을 그 시편 백오 편에 보면은 해석이 돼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칠, 십팔, 십구 절 보니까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이게 창세기 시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을 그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앞서 보냈다. 그래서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리고 발에 착고하에 매이고 쇠사슬에 매였도다. 그다음 십구 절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이게 in his time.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거죠. 언제까지 고난이 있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리고 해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그 정리하면은 이게 무한대로 지속되는 게 아니라 훈련의 시간인데 두 가지죠. 하나님께서 사명 때문에 고난받게 하신 거예요. 앞서 보내셨다. 또 하나는 그의 믿음을 단련하시기 위해서 허용하신 어두움이에요.
그러니까 뭐 나쁠 거 하나도 없죠. 맨날 듣는 얘기예요. 잘 모르면 하나님 신뢰하면은 뭐 좋은 거 주시겠지 하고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바보라서가 아니라 신뢰에서 나오는 감사예요. 그게 요셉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나놓고 보니까 다 아는 거지만 처음엔 몰랐죠. 중간 단계 알 때 요셉은 항상 이 마음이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다 알지 못해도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서도 큰 틀에서는 meta discourse를 하잖아요. 거대 담론에서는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이끄신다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두 가지가 있잖아요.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뭐 한이 없으시다, 뭐 이런 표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선하다는 게 뭐냐면 잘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나 끝이 좋다는 거예요. 그게 선함이에요. 토부. 그다음에 인자가 뭐예요? 헤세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두 가지예요. 나를 향해서 사랑이 있어요. 그, 그, 무한대의 사랑. 그죠? 이게 unfailing love라고 번역을 주로 많이 해요. 실패하지 않는 사랑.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는 잘 되게 만드신다니까요. 그 잘 되게 만드는 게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만드신다니까요. 그거를 신뢰하는 것, 그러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로 한번 돌아와 봅시다. 우리가 순종했습니다. 뭐 다 됐더니 우리는 순종하면 맨날 내 눈앞에 보이는 것, 이게 근시안이기 때문에 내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멀리 못 보고. 결혼을 앞두면 결혼 문제도 안 풀려. 뭐 학교 간다 그러면 진학도 안 풀려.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뭐 하나씩 걸리잖아요. 뭐 진급도 안 돼. 뭐 사업도 안 돼. 몸만 약해져. 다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앞에 있는 거. 이런 걸로 얘기한다 그러면 뭐 여기 안 걸릴 사람 누가 있어요? 성경의 인물들은 여기 다 걸렸지. 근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단련한 거 아니에요. 그 여러분들 잔챙이로 쓰임 받길 원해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뭐 맨날 기도할 때 모세같이 뭐 다윗같이 이름도 그렇게 짓잖아요. 뭐 다니엘같이 쓰임 받길 원합니다. 그런데 왜 보는 건 눈앞만 보냐고요? 그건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행동을 했을 때 나쁜 결과가 나왔다. 이게 나쁜 결과라는 것은 근시 아니에요. 눈앞에 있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런 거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렇게 될 리가 없겠죠. 욥의 문제도 뭐예요? 욥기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욥이 믿음이 좋아 보이지만 그는 근시안이었다는 거예요. 맨날 눈앞에 보니까 맨날 원망하고 힘들고 친구들하고 싸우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답은 뭐예요? 환경을 변화시킨 게 아니에요. 눈 바꿔놓은 거예요. 멀리 봐. 멀리 보라고. 그러니까 또 결국은 잘 된 거 아니냐. 그걸 보고 이제 제 가운데 회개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욥기 십구 장 팔 절을 보니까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으셨대요. 또 내 앞길에 어둠을 주, 두셨대요. 이게 그때 이제 헷갈릴 때 해 얘기거든요. 그러다가 이십삼 장에 넘어오면 뭐라 그래요? 나를 정금같이 만들기 위해서, 단련하기 위해서 이런 거다 깨닫게 되잖아요. 환경은 하나도 변하는 게 없어요. 깨달음이라고요. 물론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사십이 장에 가서 변화도 나타나지만, 그 눈이라는 거예요. 눈. 하나님 앞에서 이런 큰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대부분 제가 보니까 그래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순종하면 선한 결과가 나와요. 근데 선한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있을 때 그때 믿음이 자라는 거라니까요. 그때 뭐 믿음이 부쩍부쩍 자라게 되죠. 그 뭐 이럴 때도 있잖아요. 우리가 부모님들이 뭐 자녀들에게 선물도 주지 않습니까? 선물 쭉 주다가 어느 때는 안 줄 때도 있죠. 그 선물 주는 분을 바라보라고. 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가끔 깨닫잖아요. 아, 선물을 주는데 아, 이게 주시는 분이 아버지였구나, 어머니였구나, 그걸 깨닫게 만들기 위한 거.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인생 가운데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진짜 믿음은 뭐냐면 우리 선교 때도 마찬가지예요. 맨날 선교 갔다 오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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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죠? 뭐 그렇다고 이번 말레이시아 선교가 나쁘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 어떻게 맨날 좋을 수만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 선교 이것도 좋고 관계도 좋고 다 좋았다. 그래서 결과도 좋았다라고 하는 판에 박힌 간증. 어, 그것도 좋아요. 물론 하나님께서 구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하신다니까요. 근데 종종 어려운 선교도 있어요. 그죠? 환경도 어렵고 뭐 선교사님하고도 뭐 의견이 안 맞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뭐 내부적으로도 좀 어려운 사람이 와가지고 갈등도 있고 그러면 포기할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더라도 그 고비를 넘기면서 감당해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놓고 보면요, 그때 믿음이 제일 커요. 제일 성장하게 된다고. 그래서 인생은 그래요. 뭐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이겨나가면 되는 거죠. 뭐. 그죠? 뭐 어떤 상황이 뭐 우리에게 주어져도 나쁠 거 하나도 없거든요. 우리가 불순종해가지고 나쁜 결과를 나오게 만드는 거는 우리 시정해야 되겠지만, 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뭐 인생이 그런 거죠. 뭐. 그죠? 이겨나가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항상 고난 옵니다. 납득 안 되는 고난도 와요. 그럼 뭐 이겨내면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을 통-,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익한 거 주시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서 우리에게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건 이제 어둠인데, 엄-, 어둠이 심장을 파고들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옷도 좀 이렇게 고어텍스 뭐 이런 거 입으면은 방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며들지 않죠, 습기 같은 게. 그래서 영혼의 방수복을 입으라는 거예요. 어둠이 우리 인생을 들어가지 못하게 하도록. 그 절망과 낙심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왜 안 좋냐면 이게 잘못해서 우리 속에 들어가면 이게 인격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게 신앙 없이 너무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들 보면요, 어두워요. 어, 어둡고 웃을 줄도 모르고, 그리고 그 인격이 일부가 돼가지고 좀 뭐라 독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안타깝거든요. 빨리 저 사람 해독시켜야 되겠다, 이 어두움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둠이 심장을 파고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둠이 오더라도 심장을 파고들지 못하게 해야죠. 그 고린도후서 사 장에 나오잖아. 뭐 내 속 사람은 후패하지만 뭐 낡아지지만, 그죠? 속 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이게 뭐예요? 겉에까지는 영향을 줄지 모르지만 우리 나이 들으면 늙잖아요. 근데 속 사람까지도 늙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오염되면 안 된다는 거죠. 영혼의 방수 얘기라는 것입니다. 감옥이라는 거 여기 갔다 오신 분들도 있는지 모르지만 그 뭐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뭐 옛날에는 믿음 가지고도 감옥 많이 갔잖아요. 그죠? 성경에도 뭐 옥중서신도 많이 있고 한데 감옥은 절망의 장소잖아요. 가면 자포자기하게 되고 감옥 가면 첫날 밤은 다 운다면서요. 이제 쇼생크 탈출 보고 알았어요. 예, 거기 영화 보니까 첫날 밤 다 울잖아요. 그 간수도 들어가니까 울잖아요. 자기도 간수였다가 거기 들어가니까 첫날은 다 울어요. 어, 그렇더라고. 그 미국 애들도 우니까 뭐 한국 사람들은 더 많이 울겠지. 우리 우는 게 우리는 은사니까, 그죠? 그런데 그래서 감옥이 자꾸만 이렇게 사람을 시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멀쩡한 사람도 감옥에 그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있다가 티비에 가끔 나오는 거 보면 완전 기가 다 꺾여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잖아요. 감옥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다 꺾이는 거라고요. 그 닉슨 보좌관했다 워터게이트 사건의 그 핵심적인 인물이었던 찰스 콜슨 아시죠? 감옥에서 변화된 사람. 이 사람 감옥에서 그, 그 썼던 책 내용들을 쭉 보니까요, 이런 게 나와요. 어, 어둠이 자기 심장을 스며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했던 일이 뭐냐? 혀를 깨무는 결단했다. 거예요. 주님만 바라봤다. 그리고 빠르게 걸었대요. 이게 의욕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걷는데 뭐 힘도 없는데 뭐 빨리 걸어요. 아니에요. 빨리 걸어야 돼요. 오히려 직업이 없는 사람이 있어서 빨리 걸어야 돼요. 목표가 있듯이. 뭐 없으면은 하여튼 스타벅스까지도 빨리 걸어가야 돼요. 직업도 없으면 스타벅스 먹으면 안 되지. 저기 지에스 이십오도 빨리 걸어가야 돼요. 그죠? 뛰어내려가야 되고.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낮잠 자지 말고. 이 절망이 언제 오냐? 낮잠 잘 때 절망이 와요. 맨날 잠이나 퍼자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불규칙하게 돼버리고. 그리고 느리느리 걷고. 근데 그가 했던 일이 뭐냐? 빠리빠리 걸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감옥 안에서도 이렇게 싱싱하니까, 싱싱하니까 뭘 시켜도 여러 가지 시키겠죠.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목표 세우고. 그랬더니 그 안에서, 그 안에서 Born Again이라는 책 썼어요. 가장 싱싱한 책이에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서신을 쓸 때 보면은 옥중 서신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 좌절하는 거 봤습니까? 대표적인 빌립보서. 기뻐하란 말만 열 번 넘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 안에서 싱싱한 게 느껴지잖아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우리는 감옥에 안 들어갔던 사람들이 많으니까 옥중서신 그러는데 감옥에서도 이렇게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기뻐하라 그랬다, 대단하다 그러는데 우리는 별로 감이 안 오죠. 근데 진짜 감옥 갔다 온 사람은 그게 신기하더래요. 이거 진짜 감옥에 쓴 거 맞아 그런데요. 이 감옥에 쓴, 쓸 때 이런 글이 안 나온대요. 근데 바울은 싱싱했잖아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가 어둠이 우리 속을 감싸지 못하도록. 이 감옥 안에서도 성실했기 때문에 삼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니까 간수장이 다 맡겼대잖아요. 모든 거를. 성실하니까. 그리고 그 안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어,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둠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게 만드는 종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주님 바라보는 거죠. 주님 바라보는 게 우리에게 영혼의 방수예요. 그죠? 절대로 어둠이 우리를 감싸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 방어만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적극적으로 해야 되려면 소통하고 그 다음에 남을 돕는 거예요. 그죠? 그게 영혼을 보호하는 길이고 어둠이 심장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사람들을 내성적이 되게 만듭니다. 말없이 만들고요. 이게 뭐 침묵이다 그런 뜻이 아니라 방어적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감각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고난당한 사람 다 잠수 타잖아요. 남 보기 싫으니까. 그리고 자기에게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 왜, 왜 상하느냐 하면 자기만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상태가 안 좋은 걸 묵상하거든요. 맨날 내 꼬라지가 이게 뭐야, 나는 소망도 없어. 뭐 그리고 남들 볼 때 남은 다 잘 돼 보이고. 그래서 썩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이 다 상하는 거라고. 그게 어둠이거든요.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하나님 바라보고 딱 두 개 바라보고, 고난이 오면 하나님 바라보고 이웃 바라봐야 돼요. 누굴 도울 사람 없나. 자기 중심이 아니라 소통하는 사람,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되죠. 우리 그러잖아요. 고난 당할 때 니 코가 석잔데 왜 뭐 남만 돕느냐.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이, 지금 옛날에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해요. 이렇게 우리 상황이 안 좋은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얘기해요. 저, 저 사람 상황도 안 좋은데 맨날 선교만 다니냐 이래요. 그러니까 그게 참 믿음 없는 사람이고 성경에 나오는 악인들의 대사를 그대로 읽고 있는 걸 몰라 본인이. 그래서 그 구절을 읽어주면서 심방을 좀 가보고 싶어. 그죠? 네가 하는 얘기가 지금 꼭 악인들이 꼭 하는 소리더라. 제 상태도 안 좋으면서 맨날 그 헌신한다고 저러고 있어? 그런다고요. 근데 상태가 안 좋을수록 이웃을 바라봐야 돼. 주님 바라보고 이웃 바라보고. 자기 코가 석자인데 사십 장 육 절 칠 절을 보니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그리고 칠 절을 보니까 얘기하잖아요. 그 무슨 일 있어요? 근심빛이 보이네요. 그래서 돕는 자가 되잖아요. 이게 돕는 게 이 사람들만 도왔습니까? 이 돕는 것 때문에 바로왕 앞에서 자기가 어, 설 수 있는 기회를 얻잖아요. 물론 이 년이나 시간은 걸렸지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만 묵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에고가 나를 죽이는 거예요. 살리는 게 아니고. 주만 바라볼지라 섬길 이웃을 바라볼지라. 그거예요. 하나님 바라보고 이웃 바라보고. 소통이죠. 관계를 맺는 거죠. 그러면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 뭐 여기만 있는 거 아니죠. 뭐 다윗도 시글락에서 어려움 당할 때, 도망 다닐 때 시글락 백성 돕잖아요. 아둘람에 있을 때. 돕다가 보니까 그게 힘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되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소통하게 되면요. 그래서 여러분 제일 재밌는 유머는 고난 속에 나오는 겁니다. 도울 때 유머가 나와요. 자기도 웃기거든 인생이. 그래서 그때 툭툭 던지는 게 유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밝음이 있고 맞춰줄 줄 알고 그래요.
제가 아는 어떤 형제가 있는데 그 뭐 좋은 대학도 나오고 그래서 좋은 대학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하여튼 뭐 이상한 얘기 들어가지고 교회에서 돕기도 많이 도왔어요. 뭐 공부할 때도 학비도 대주고 선교사 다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다 했거든. 근데 또 안 하고 또 딴 데 가더라고. 그 앤더슨 컨, 컨설팅이라고 좋은 회사입니다. 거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렵게 자라가지고 하여튼 자기 딴에는 요리조리 조리 해가지고 하여튼 열심히 피고 나간 거예요. 나갔는데 되게 믿음 좋아 보여요, 겉으로 볼 때. 근데 속으로는 에고가 가득한 거예요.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그래서 지나간 길에 보면 다 속았다라는 얘기밖에 없어. 아, 이거 속았네. 저 좋은 놈인 줄 알았는데 저 나쁜 놈이네. 뭐 이런 거에 뒤끝이 그래요, 느낌이. 사람들 다 이제 이용해 먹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못하는 게 뭐냐면 자기 얘기만 사로잡혀 있으니까 뭐 제대로 가긴 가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 지나놓고 보면은 남들 돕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좋은 데 가서도 언제나 왕따야. 그죠? 왕따 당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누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이웃을 볼 줄 몰라요. 소통할 줄 모르고 관계 맺을 줄도 모르고. 이건 성격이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에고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남 잘 되는 거는 억울한 거고 내가 잘 돼야 되는 건데 맨날 이따위 마음만 먹고 있으니 될 리가 없죠. 주변을 세워야 되는데. 근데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잘 안 풀리는 것 같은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선, 의론을 했는데 나쁜 결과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기뻐할 줄 공감해주고 그러니까 주변이 좋아지니까 최종적으로는 그 사람이 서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자의 그 사람은 그 주변에서 뭐 그렇게 말하고 뭐하지만 배신자 같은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그게 실패라는 것입니다. Meta discourse, 우리 거대 담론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뜻이라고. 큰 뜻이 있어요. 우리 다 몰라요. 이건 절, 이거 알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죠. 우리 신뢰하는 거예요. 그죠? He makes all things beautiful in His time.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들 것이다. 이걸 우리 믿어요. 하나님의 때를 모르니까 in His time, 그의 시간이 있거든요. 그 신뢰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게 뭐냐면 절대로 이 환경적인 어려움들이 주님 바라보면 방수가 되기 때문에 내 심장을 파고들지 못해요. 주님 바라보고 또 한 가지 그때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게 뭐냐면 이웃과 소통하는 거예요. 관계를 맺으면서 돕고 섬기고 사명 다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단련이거든요. 이게 단련의 때가 끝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라 그랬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새같이 되는 거예요. 그죠? 능력 있게 쓰임 받는 모습. 이게 전반적으로 뭐예요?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성장입니다. 여러분, 식물이 밤에 자란다 그랬죠. 여러분 인생의 밤, 밤이십니까? 어, 이게 뭐 병도 들고 뭐 돈도 없고 관계도 깨지고 뭐 이렇게 어려움 당할 수 있죠. 억울함 당할 수 있고 인생의 밤이죠.
지나보세요. 그때 컸어요, 믿음이. 그리고 그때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 광야 없는 위대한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밤 속에서도 큰 성장이 있고 낮에는 또 싸워야죠, 신나게. 그죠? 곧 낮이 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거룩한 종이 될 것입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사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